오늘 여기 장군면에 우리 연탄 봉사하러 왔습니다.
어디에다 연탄을 날르는 거예요?
아, 여기 잘 정확히 모르는데.
자, 가서 설명 들으세요. 빨리 가서 <laughs> 설명하시세요.
저희는 이제 호국보훈기념사업회라고 이제 원래는 이제 예전에 그 전쟁터나 뭐 이런 나가신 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사고로 이제 돌아가시거나 뭐 이렇게 어려우신 분들 연탄이나 이런 것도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단체입니다.
어떻게?
호국보훈 사업 기념회.
네. 잡으시고
좋아요?
일로 일로 일로.
네, 우리가 좀 우로 치우칠까요, 그러면?
네. 그래, 지금 이거 아니야?
하실까요?
애매한데?
이게 좀 굳이 이렇게 와야 되나 지금? 그러니까 지금 굳이 이렇게 올 이유가 없는데?
너무 힘든데? 너무 힘든데? 가면 되지.
그냥 옆으로 가면 되는데? 네, 그냥 옆으로 가면 돼요. 애매한데요? 네, 그냥 이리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한 사람 더 갈게, 그럼 내가.
이게 5, 5,
이게 5? 이게 5. 4,
4,
3, 3, 2,
3, 아, 1이었어요. 마지막이었어요.
1이었어요?
네, 1이었어요.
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.
네.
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열심히 일한 당신. 바카스. 자, 열심히 일한 당신.
역시 내가 화가 남새 말을 들었어야 되는데.
바카스 열심히 일한 당신.
옷을
자, 열심히 일한 당신. 바카스로 피로회복하세요.